인천의 보물섬, 신비의 섬으로 불리는 사승봉도로 사진출사 여행을 떠납니다. 승봉도에서 배를 타고 10분 정도 소요되는 곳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사승봉도는 승봉도에서 2.2km 떨어져 있는 무인도, 전체 면적이 16만 8,910평방미터, 둘레가 3km로 모래사장으로 둘러싸여 있는 작은 섬입니다. 모래가 많아 일명 사도라고도 불리며 썰물 때면 드넓은 백사장이 드러내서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바다의 사막이라고 불릴 만큼 거대한 모래벌판에서 비단조개, 바지락, 고동 등을 잡거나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비박 장소로도 손색이 없는 곳, 사승봉도 모래사장 벌판에서 사진놀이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자, 함께 즐길까요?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dreaming? Are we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사승봉도 사진여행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